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두워서 이쪽은 안 보여요.
오랜만입니다.
우리 대전이라 그래도 좀 오시기가 편하셨어요? 네. 예.
2시간, 2시간 10분이요.
10분 만에 왔어요.
대전에서 대전 오시느라 10, 어, 10분 만에요?
대전 중구.
여기가 중구예요?
근처 살아요.
어.
와, 좋겠다.
아니 오늘 그 안에 따뜻했어요. 오늘 근데 날씨 별로 안 추워요.
진, 예, 진짜 좋네요.
네. 네.
네, 오늘 진짜 생각보다 날씨가 괜찮아서. 네. 뒤에서 누가 또 아, 깜짝 놀라가지고.
지나가는
아니 마이크 안에도 제 목소리 나름 크지 않아요?
다 들려요.
다 들려요, 다 들려요.
선생님 안경 바꾸셨어요?
오,
눈썰미자
진짜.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센스.
그러니까 지금 말하려고 그랬어요. 그때보다 안경이 좀 작아진 것 같은데요?
가수님 아까 갑자기 나가셔서 충격받았어요.
어, 리콜
너무 조그마셔갖고 다음에 다음 곡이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앵콜 앵콜
아, 세 곡 하면 많이 한 거예요.
가지 말라고 그렇게 불렀는데.
메들리 할 줄 알았어요.
메들리
태국어 많이 부르신 거예요.
메들리 안 들으면
그냥 나가신 게 컨셉인 줄 알았어요.
가끔씩 방송에서 조신하게 끝내고 나올 때도 있어요.
아, 예.
나름 나름 이렇게 품위 있게 좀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야죠. 아니 근데 그 그 그 메들리를 누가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아 유진이가 어 메들리 하는 친구가 있을 때가 있고 어 저는 그래도 좋은 곡이 좋은 곡을 불렀잖아요.
오늘 좋은 곡 다 부르셨어요.
네. 괜찮았어요? 오늘 약간 제가 오늘 옷 입으면서 느낀 거 약간 어디 그 공장 소장님 같은 <laughs> 소장님 같은 느낌 좀 안 났어요?
네, 아니요. 멋졌어요?
전국 노래자랑에서 부- 입으셨던
아 근데
어떤 옷?
오늘 술 한잔 하고 오신 거 아니죠? 술 한잔 하고 오신 거 아니죠? 아이고 어떻게 뭐 감기 걸리신 분 없으세요?
네.
아 맞다 저 그 트로 넣어줄 때 제 목도리 누가 가져가셨어요? 나 목도리 놓고 갔는데 없어.
어떻게? 저 목에 안 맞아요.
검은 거요. 그래요? 네, 그냥 웃자고 누가 또 생각 없이 그래서 저 새로 샀어요.
목도리 거기서 줬어요?
8,880원이요. 목도리가 8,880원이거든요.
장미 몇 개 줘요?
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예.
남으면 하나 주세요.
나, 아니, 저도 다 뺏기고 하나 남아가지고 다시 사갖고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검은 거밖에. 아니, 그래서 뭐 말씀하셔도 돼요. 목도리, 아, 8,890원 됐어요? 그 단세? 너무하네요. 너무하네. 네. 8,880원인데, 그거 약간 그 VIP면 조금 10원 깎아주지 않을까요? 안 깎아주나? 그런 거 없어요?
주말 세일을 합니다.
아우. 아, 요번에요? 쿠팡 그 사건 때문에? 그래도 저 꿋꿋하게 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사실 좀 편하긴 해요. 그 새벽 배송도 오고, 예.
그러죠.
예, 반품, 반품도 알아서 가져가고. 지금 그거, 아, 여기서 정치 얘기 안 할게요. 큰일 나니까.
하면 안 돼.
네, 더군다나 심지어 또 같은 색깔이어가지고, 괜히 또. 아휴, 참. 나라가 왜 그런지 참 모르겠어요. 누구 여기서 대통령 하실 분 안 계십니까? 대통령. 바닷길님께서 대통령 출마하시면 아, 저 배졌듯이 그냥 다 젖어불라요.
어떻게 재서보려고 해요?
아, 근데 좀 그렇긴 한, 한 번은 다 싹. 아휴, 그러네. 요즘에는 다들 너무 색들이 강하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가수분들 이렇게만 봐도 어쩔 수 없다. 근데 왜 정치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만 잘 살면 되죠. <laughs> 우리만 잘 살면 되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만 살자고요, 저희. 행복하게만 살면 되잖아요.
가수님 감기 걸리셨어요 지금?
아니, 이제 감기는 다 나았어요.
기, 기분이 되게 다운되고 여행은.
아, 그래요? 오늘 얼굴탱이가 부어서 그런가 봐요. 얼굴탱이가 부어가지고 그래요.
아니, 행복을 부르셔, 옹이 부르셔서.
예, 뭐라고요?
옹이 부르셔서.
라방할 때요? 라방할 때. 아니, 아니, 근데 제가 라방을 왜 더 했냐면, 기운이 다운이 돼서 기운을 up 시키려고 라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이 up이 됐는데.
안 됐어.
아니에요?
부족했나 보네.
그런가? 그쵸? 불렀어요.
예수 두 번 불러줬어요.
네.
두 번 불러줬어요.
네. 아까 연아님 제가 무슨 사연 읽었는데?
아니었어요, 연아님은.
그 연아님이 아니셨어요?
아니었어요.
아, 아니 아까 다른 연아님이 그
그건 다른 분이세요.
네.
네, 다른 분이 뭔 사연을 하나 보내셔 깜짝 놀랐잖아요.
두 번 불렀어요.
아, 손 대었다고 하신 분이었어요.
그 유난
아 유나 유나. 유나, 유나.
아, 유- 아, 유나님.
유나. 유나가 손대어서 이만큼 부풀었더라고.
다시 보 다시 듣기 해봐야겠다.
연말에 연말에 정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름 불러줬는지 안 불러줬는지.
불러줬어요. 저 이름. 그러니까 불러줬어요.
예, 뭐 말씀하셔도 돼요. 아, 저 안 졸려요. 저녁 되면 너무 맑아서 새벽 4, 5시만, 4, 5시 돼야 잠이 들어요.
오늘 왜 다 가수님을 정해놓고 얘기하는
제가.
어떻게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몇 시간을 주무세요?
키 안 큰데요. 키 안 큰데요.
키 안 큰다고요.
키 큰데. 키 큰데요.
키 안 큰다고?
키 안 커요. 자야 해요.
일찍 자요.
180 되려면 부지런히 주무시고 10시에 취침해래 10시에.
그래서 좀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몇 시에 잠을 청하십니까?
저 10시.
11시.
12시요.
시야.
그래서 여러분들의 키는 몇 센치세요?
150이요.
제가 제가 새벽 5시에 자나 여러분들께서 11시에 주무시나 키는 똑같네요.
백, 153이요.
줄었어요. 컸었는데.
그랬어요?
네, 줄었어요.
그러면 그거는 잘 못 드셔서 그래요.
편식해서 그래요.
맞아요. 편식하시면 안 되고 잘 드셔야 돼요. 네.
일찍 자고 편식을 안 해야지 좀 크는데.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잘 드셔야 돼요. 근데 저 끝에 세 분은 누구세요?
안 보여.
수고님. 아, 지점장님들 거기 계시고. 아니, 뭐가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이쪽 분은 누구세요? 아, 예, 수. 아, 디에님, 페페님이시고. 오! 괜찮으세요, 클로버님? 병원에 수술 하러? 아, 근데 수- 직접이요? 왜, 왜 혼자 오셨어요? 위험하게. 네. 아, 근데 다음 주에도 우리 클로버님 수술하시니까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잘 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발 쉬세요. 쉬세요. <laughs> 제발. 예. 혹시 나도 축하받을 일 있으신 분?
올해 환갑이에요.
오, 올해 축하드립니다.
환갑 여행 갔다 왔어요.
어디로요?
오사카 아들하고 3박 4일 아들하고요.
와, 오사카 며칠, 두 분만 갔다 오셨어요? 3박 4일? 3박 4일로요? 오사카만 다녀오셨어요?
네.
뭐 드셨어요?
네?
뭐 드셨어요?
아 이름을 이름 뭐 이름이 생각이 갑자기
우동.
그럼
가수님 앞에서
오사, 오사카 말고는 뭐 어디 또 갔다 오신 거 있어요?
아 거기 유명한 데 막 몇 군데 이렇게 돌았어요.
오사카, 오사카.
오사카성 뭐 유니버스.
도톤보리. 네. 도톤보리밖에 몰라요. 도쿄! 거기까지는 안 갔다 오셨어요? 그래도 아드님이 효자신가 봐요. 나 축하드립니다.
그만해요.
태구님은 뭐 축하 받으실 일 없어요?
안경 바꿨잖아.
안경 바꿨죠? 젊어지셨어요. 축하드려요.